물놀이를 하실 때 구명조끼가 필요하죠. 자동 팽창 구명조끼를 이용해보세요. 가볍고 컴팩트하게 착용할 수 있으니 활동하는 데 편리하고 위급 시에는 바로 사용이 가능한 팽창식 구명조끼입니다. 바다낚시나 물놀이 등 수상 레저의 필수품입니다. 최근에는 수상 레저를 즐기는 인구가 늘어나고 있는데 아직 이 제품을 사용하고 계신 분들이 눈에 띄지 않네요. 아마 이 제품을 한번 착용해보시면 금방 입소문이 퍼질 것 같아요. 구명조끼를 계속 입고 계시기에 불편하지 않으셨나요? 평소에는 컴팩트하게 착용하고 다니면서 멋을 내시고 위급 상황에는 자동으로 팽창이 되니 너무 편리한 제품입니다. 색상도 다양하니 개인의 취향에 따라 선택해서 입으실 수 있어요. 물에 담가 시거잭 전원을 연결하면 바로 작동하는 미니 온수기입니다. 전원을 연결한 후 3분 정도 지나면 물을 끓일 수 있습니다. 커피나 차를 끓여 마시기에 좋고요. 라면도 충분히 끓여 먹을 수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물을 끓일 수 있다는 점이 신기하죠. 캠핑을 하러 갔을 때 버너를 이용하는 것도 좋지만 자동차 안에서 시거잭을 이용해 간단히 커피, 라면을 끓여보세요. 가격이 3,000원이네요. 이거 망설일 필요가 있을까요? 분리 휴대가 가능하며 조립 시에 견고하게 다양한 작업이 가능한 야전삽입니다. 야전삽은 캠핑이나 낚시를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하나쯤 가지고 계실 것입니다. 그러나 이 야전삽은 차원이 다릅니다. 조립을 하면 넉넉한 길이의 삽자루로 변신합니다. 삽, 곡괭이로 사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삽의 측면은 도끼와 톱 기능이 부착되어 있습니다. 삽, 곡괭이, 도끼, 톱 등 다양한 작업이 가능한 캠핑 야전삽. 대박! 그리고 한 가지 더! 손잡이 내부에는 다기능 나이프가 들어있습니다. 기능이 많이 있으니 놀라셨죠? 그리고 한 가지 더! 끝 부분은 긴급 상황에 대비한 호루라기 기능이 있습니다. 나이프와 호루라기를 문지르면 야외에서 쉽게 불을 붙일 수도 있습니다. 캠핑장에서 핸드형 야전삽을 가지고 낑낑거리면서 힘들어하지 마시고 다기능 아웃도어 캠핑 야전삽, 이게 답이네요. 비나 눈이 내리는 날에 신발이 쉽게 젖어서 불편하셨죠? 제가 소개해드릴 실리콘 방수 신발 커버는 신발 위에 덧신처럼 착용하는 실리콘 커버 제품입니다. 이 제품을 사용하면 신발의 오염을 방지해주는 것은 물론 미끄럼 방지 기능도 있습니다.
다양한 종류의 신발에도 착용이 가능합니다. 오랫동안 신어도 쉽게 찢어지지 않는 튼튼한 내구성은 기본이죠. 무독성 실리콘을 사용해서 인체에 무해하고 저온에서도 쉽게 모양이 변하지 않습니다.
I'll be back.
접어서 휴대하기도 간편한 것이 특징입니다. 비 오는 날 신발 위에 신어보세요. 차, 장전, 조준, 무선 충전식 고압수 세차건입니다. 강력한 수압과 전원으로 사용이 가능하고요. 구성품인 용기 노즐을 사용하면 카샴푸 등을 뿌릴 수도 있습니다. 이 제품은 세차뿐만 아니라 가정이나 캠핑, 정원 관리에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영상 속 모델분처럼 강물을 빨아들여 세차도 물론 가능합니다. 신기하죠?